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대구뉴스입니다. 올해는 지방자치 완전 실현 삼십 주년입니다. B tv 대구방송은 대구광역시의회와 릴레이 정책대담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윤영애 기획행정위원장과 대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뉴스 전해드립니다. 첫 소식입니다. 대구도시철도 이 호선 반고개역은 반고개 네거리 동쪽에만 출입구 네 곳이 개설돼 있습니다. 서쪽 출입구 신설은 구 년 전부터 서구와 달서구 주민들이 꾸준히 요구해온 숙원 사업이었는데 착공 시점이 내년 초로 또다시 미뤄졌습니다. 김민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 도시철도 이 호선 반고개역입니다. 이 역은 반월당 방향인 동쪽에만 출입구가 네 곳 개설되어 있습니다. 반면 두류네거리 방향인 서쪽에는 출입구가 한 곳도 없습니다. 과거 반고개역 설계 당시 반고개역이 미래의 환승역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추가 역사가 들어올 것을 감안해 서쪽에만 건립한 탓입니다. 이 때문에 이 호선 개통 이십 년째 서구 내당동과 달서구 두류동 주민들은 도시철도를 이용하려면 대로를 한 번 이상 건너야 하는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반고개역을 가려고 하면 여기서 건너가고 저 위에 가서 호텔 앞에 가서 타잖아요. 아무래도 많이 불편하다 하지. 그래도 그냥, 그냥 우리 같은 서민들 그냥 사는 거지.
도시철도에서 시내버스로 환승을 하더라도 이백 미터 이상 걸어야만 가능합니다. 서구와 달서구 주민들은 서편 출입구 개설을 꾸준히 요구해왔습니다.
이 큰 사거리에 그래 여후에는 그 통로가 없어서 주민들이 얼마나 불편한지 모릅니다. 삼 호선이 이리로 온다고 해서 아마 안 떫었는 모양인데 하루빨리 좀 착공을 해줬으가 주민들이 편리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불편 때문에 지난 이천십육 년 서구와 달서구 주민 칠백육십 명은 출입구 신설을 요구하는 진정서까지 시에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아직 공사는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대구시는 당초 올해 일월 착공할 계획이었지만 올 연말 착공으로 한 차례 미뤘다가 내년 초로 착공 시점을 또다시 연기했습니다. 대구교통공사 관계자는 교통량이 많은 달구벌대로 특성상 지하 매설물들이 많은 데다 유관기관과의 협의 등이 지연되었다며 앞으로 설계 안정성 검토 등 남은 절차를 빠르게 진행해 올 연말에는 발주하고 내년 초에는 공사가 시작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사 기간은 착공 후 이십팔 개월, 완공 시점은 오는 이천이십팔 년 상반기로 목표하고 있습니다.
네, 왜 두 개의 출입구를 만드는 이해도 안 되고 지금 상황에서는 조속히 이게 조기 착공이 돼야지 인근 노인들이나 주민들한테 좀 불편 사항을 빨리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업이 너무 예산 확보가 어려운지 사업이 너무 지연이 되다 보다, 보다 보니까 이게 지금 민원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대구시에서는 이런 문제를 하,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는 전체 사업비를 빨리 확보해서 조기 착공될 수 있도록 적극 좀 나서.
또다시 미뤄진 주민들의 숙원 사업. 주민들은 한동안 불편을 더 감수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올해는 광복 팔십 주년이면서 독립운동가이자 한국 공군의 할머니로 불리는 권기옥 지사가 한국 최초의 여성 비행사가 된 지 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대구 근대역사관이 백 년 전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고 비행사의 꿈을 이룬 권기옥, 박경원 두 여성 비행사의 삶을 재조명하고 대구와의 특별한 인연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나라를 빼앗긴 암울한 시기, 식민지 여성이 비행사가 된다는 건 말 그대로 꿈같은 일이었을 겁니다. 백 년 전 그 꿈을 이룬 두 여성이 있습니다. 중국 윈난 육군항공학교를 졸업한 권기옥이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비행사가 됐고, 박경원은 가마다 일본 비행학교 항공과에 입학해 비행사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대구와 특별한 인연이 있습니다. 평양에서 권동각과 장문명의 사녀 일남 중 둘째 딸로 태어난 권기옥은 아버지가 또 딸이냐며 이름 지을 것 없이 얼른 가버려라 라며 갈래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나중에 자라서 독립투쟁을 하기 위해 비행사가 됐고, 대구 출신 독립운동가이자 민족시인 이상화의 형인 이상정 장군과 혼인해 함께 조국 독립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삼일 운동을 참여하면서 학생 시절부터 이제 독립운동을 시작하였습니다. 독립운동을 하다가 이제 한국에서 활동을 하지 못하니까 이제 중국으로 넘어가서 이제 비행사로서 독립운동을 계속 이어가셨던 분이고.
대구 근대역사관에서는 그가 비행사가 되기까지의 과정과 독립운동가로서의 삶, 윈난 육군항공학교에서 훈련기로 사용한 꼬드롱 지삼 등의 역사 자료들을 소개합니다. 박경원은 대구 출신 최초 여성 비행사로 어린 시절 원통이라 불렸는데, 그의 부모가 남자가 아니라 여자아이가 태어나 원통하다고 해서 지은 이름입니다. 신명여자학교를 다녔으며 대구 자혜의원에서 간호사로 근무하기도 했습니다. 주로 일본에서 활동했고 짧지만 강렬한 삶을 살았던 여성으로 친일 논란이 있는 인물인데, 그의 생애는 이천오 년 영화 청년으로 제작되기도 했습니다.
식민지 시대의 억압과 여러 가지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길을 개척했던 그런 그 여류 비행사에 대해서도 한번 객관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의미로 두 분을 소개를 했습니다.
대구 근대역사관은 이 전시와 연계해 오는 이십칠일 오후 두 시 문화광자실에서 일제강점기 대구 비행장과 두 여성 비행사들의 삶에 대한 역사문화 강좌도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남구 이천동 캠프헬리 자리에 있었던 대구 보병 팔십 년대에 설치된 군용 비행장과 천구백삼십칠 년 새로 설치된 동촌 비행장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
B tv 대구방송은 지방자치 삼십 주년 특집 대구광역시의회 릴레이 정책대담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윤영애 기획행정위원장과 지방의회에서 바라보는 지방자치의 성과와 과제에 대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대구 시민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광역시 남구 출신의 시의원 윤영애입니다. 현재 시의회 기획행정위원장을 맡고 있으며 시민 여러분의 삶을 지키고 대변하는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어, 공직에 몸담았던 경험을 바탕으로 시민과 행정이 소통하고 신뢰할 수 있는 지방자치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항상 낮은 자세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민 여러분께 인사드릴 수 있어 진심으로 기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네, 오랜 기간 공직에 계셨는데요. 지방자치가 실현되기 이전부터, 그러니까 관선 시대죠. 그 시절부터 공직 생활을 시작해서 민선 시절에도 공직 생활을 하시고 이제는 지방의회 의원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참 많은 것이 달라졌을 것 같고 그 감회도 남다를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맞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어, 지방자치 삼십 년을 돌아보면서 가장 크게 느끼는 것은 시민의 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관선 시절에는 중앙지시를 무조건 따라야만 하던 그런 중앙 중심이었지만 민선자치 이후에는 시민이 주인되는 구조로 변모해왔고 그 속에서 지방의회의 역할도 커졌습니다. 저는 과거에는 공직자로서 행정을, 현재는 의원으로서 시민을 마주하며 느끼는 어, 이런 감정들은 어, 결국 좋은 우리 풀뿌리 민주주의는 시민의 참여와 공감에서 비롯된다는 점입니다. 물론 아직도 갈 길은 멀다고 봅니다. 하지만 시민의 눈높이에서 어, 정책과 지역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고민하는 의회가 되기 위해서 저 역시 그동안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네, 현재 의회에서는 기획행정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대구시 의회는 또 다섯 개의 상임위원회가 있는데 그중에서 이 기획행정위원회가 담당하는 역할은 어떤 역할입니까?
예. 예. 기획행정위원회는 말 그대로 대구시의 전체적인 방향과 틀을 설계하고 조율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예산과 조직, 총무인사, 감사와 같은 행정의 중추적인 실국을 소관하는 위원회이고요. 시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자치경찰위원회, 또 재난안전실, 소방안전본부도 저희 소관입니다. 특히 요즘은 시정 전반을 감시하고 제도적으로 뒷받침하는 역할뿐 아니라 시민 참여를 확대하고 어, 청렴한 공직 문화를 만드는 데에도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음, 대구시 행정이 바르게 나아가도록 방향을 잡아주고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공직생활을 오래 하셨다 보니까 그 균형을 맞추는 데에도 또 시정에 관한 이해도도 높기 때문에 기획행정위원장 역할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기획행정위원장으로서 지역사회 이슈들도 많이 다뤄오셨습니다. 신청사 건립 문제와 최근 논란이 일고 있는 박정희 기념사업 조례까지 좀 논란이 있었던 조례와 시정 문제들까지 다뤄오셨는데요. 참 쉽지 않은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 현안들을 좀 대하고 계신가요?
아, 예, 맞습니다. <laughs> 의정 활동을 하다 보면 늘 지역사회 갈등이 첨예하게 얽혀있는 사안을 접하게 됩니다. 어, 대구시청 신청사 건립 문제라든지 또 박정희 대통령 기념사업에 관한 조례처럼 각계각층의 다양한 의견들이 충돌할 수 있는 이슈들은 항상 어, 많습니다. 또 이제 여기에서 신청사 건립의 필요성에는 저도 충분히 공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건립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시민들의 생업 공간이라든지 대구의 미래 자산까지 매각 대상으로 삼는 건 신중해야 하는데, 또 특히 지금처럼 부동산 경기가 이렇게 침체된 시기에는 매각 시기와 대상 선정에 있어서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기획행정위원회에서는 자산 매각은 최소화하고 지방채 발행 등 다양한 방안으로 건립 재원을 마련할 것을 꾸준히 요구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이슈가 되고 있는 박정희 대통령 기념사업에 관한 조례 역시 단순한 역사 인식의 문제로 접근하기보다는 사회적 갈등을 조율하고 합의를 이끌어내는 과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안은 시민 여론과 시대적 흐름, 공공재정의 책임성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할 복합적 과제입니다. 최근에는 주민청구 조례안이 발의되면서 조례의 폐지 여부를 두고 다양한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네.
예, 저는 이 문제를 지역사회 통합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라는 이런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어떤 결정이 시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가, 그리고 그것이 공정하고 어, 지속 가능한 방식인가, 이런 것도 생각하면서 서로 다른 시각이라든지 또 서로 다른 신념에 어, 그 신념을 가지신 분들이 뭐 많을 수는 있지만은 그 차이를 좁히고 사회적 합의로 이끌어내는 것이 어, 시의회의 역할이라고 또 믿습니다.
네. 어,
저 역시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현장의 목소리를 계속해서 듣고 균형 있는 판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예.
어떤 결정이 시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가, 어떤 결정이 공정한가, 참 간단하지만 제일 어렵게 고민해야 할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맞습니다.
또 의정활동도 활발히 하고 계십니다. 지난번에 위원장님이 청소년의 디지털 오남용 문제, 뭐 사이버 도박 문제 등의 위해 요소에 대한 대구시정의 대구시 차원의 대책을 좀 촉구하는 시정 질문을 하셨는데요. 어떤 취지에서 또 어떤 내용으로 이 질문을 하셨는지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죠.
예, 예. 아, 최근에 청소년들의 디지털 오남용 문제는 단순한 이렇게 개인 습관의 차원을 넘어서 사회 전체가 함께 고민하고 대응해야 할 어, 우리 사회의 공동적인 과제가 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이제 일상화되면서 어, 청소년들이 유해 콘텐츠나 과도한 에스엔에스 몰입은 물론 사이버 도박이나 또 대리입금 이런 신종 범죄에도 쉽게 노출되고 있는 게 현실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이를 예방하거나 지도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나 대응 체계는 아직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대구시와 대구교육청을 대상으로 관련 실태조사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또 과몰입 학생을 위한 맞춤형 체험 프로그램 같은 적극적인 처방과 대책 마련 등을 당부하고자 질의를 했었는데요. 특히 사이버 도박 예방 교육 강화라든지 또 학교 밖 청소년이 많습니다. 이런 학교 밖 청소년에 대한 대책 마련과 어, 이런 대책 마련을 위해서는 자치경찰과 우리 민간 전문가 또 민간 협의체라든지 이렇게 구성을 해서 어, 참고적으로 보면 서울에 이제 스쿨벨 제도가 있습니다. 이런 어, 스쿨벨 제도처럼 유해 정보를 실시간으로 알릴 수 있는 정보 시스템 도입도 함께 제안했습니다.
네.
청소년 보호는 결국 우리 어른들의 책임입니다. 대구시에서 위기의 신호를 놓치지 않고 아이들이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데 끝까지 관심 갖고 점검해 나가겠습니다.
네. 지역구 관련해서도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남구의 이제 현안 중에 삼 차 순환도로 완전 개통 문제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민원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요. 시의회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이 문제만 접하면 좀 <laughs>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린다, 답답하다 이런 생각이 제가 어, 남구청의 공무원으로 있을 때부터도 생각했던 문제인데 지금까지도 아직까지 어, 완전 개통이 안 되고 있는 이런 대구 삼 차 순환도로는 어, 천구백구십육 년에 사실 전체 대구시 삼 차 순환도는 개통이 됐는데 남구 봉덕동과 대명동을 잇는 약 일 점 사 킬로미터 구간이 어, 주한미군 캠프워커 부지에 막혀 있어서 이십구 년째 순환되지 못하는 순환도로라는 오명을 안고 있는 상황인, 네.
네. 네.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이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우리 어, 남구의 주민 한마음 대회까지 열릴 정도로 오랜 지역 숙원이자 어, 대표적인 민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재 동편 칠백 미터 구간은 공사가 진행 중이라 아, 구월 개통을 앞두고 있지만 서편 오백 미터 그 구간은 아직 어, 반환 협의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기획행정위원장으로서 이 사안을 단순히 사업 시행 여부로만 국한하지 않고 오랜 남구의 숙원이었듯이 지역의 균형 있는 성장과 도시 기능 회복이라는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어, 단순한 도로 개통의 문제가 아닌 남구의 도시 접근성과 또 균형 발전 그리고 시민들의 정주 여건이 직결되는 구조적 과제라고 봅니다. 그만큼 대구시와 국방부, 외교부, 미군 당국이 함께 풀어야 할 복합적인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만 그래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해서 안타깝지만 대구시와 함께 미군 부대 반환 절차라든지 또 토지 보상, 예산 집행과 어, 이런 예산 집행 과정까지 어, 꼼꼼히 점검하고 각 사업이 조속히 추진되도록 의회 차원에서 가교 역할을 하려고 많은 노력을 해왔지만 어, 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직까지 서편 구간의 경우 원만한 협의가 되지 않아서 중앙정부와의 연계 대응을 대구시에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민들께서 삼십 년 가까이 기다려오신 만큼 더는 미룰 수 없는 일입니다. 서편 구간과, 구간도 조속히 추진되어 진정한 완전 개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끝까지 책임감을 가지고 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중앙정부와 협력이 필요한 문제인 만큼 정말 복잡한 사안이 얽혀있는 문제인데요.
예.
또 시 차원과 시의회 차원에서 노력을 통해서 우리 시민들에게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덧 기획행정위원장 임기도 일 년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임기 동안 어떤 의정 활동을 계획하고 계신지, 어떤 각오로 임하실 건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세월은 정말 빠릅니다. 어, 어느덧 어, 우리 또 구대 시작한 지도 어, 다 돼가지만 어, 또 기획행정위원장으로서도 임기 후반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네.
저는 여전히 에, 초심을 잊지 않고 현장에서 답을 찾는 의정활동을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남은 기간에는 의회가 어, 시민 곁에 어, 더 다가갈 수 있도록 청렴한 의회 문화 정착과 또 시민 참여 확대, 대구시 정책을 감시하는 기능 강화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또 지역구를 대표해서 음, 남구의 현안인 대구 대표도서관, 어, 대, 대표도서관의 원만한 어, 저, 개관 준비와 함께 어, 문화공원 조성, 또 교통 인프라 개선, 청년 주거 안정 같은 과제들도 하나하나 실마리를 풀어가고자 합니다.
네.
시민들께서 어, 늘 말씀하시는 말로만 하는 정치가 아닌 어, 조용히 일하는 정치, 시민을 위하는 정치를 할 수 있도록 해서 신뢰받는 의정 활동을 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변함없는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은 일 년도 좋은 시의원으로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 일어나는 거의 모든 일에는 대립과 갈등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 대립과 갈등이 양극단으로 치닫지 않고 합의점을 찾도록 조정하는 역할이 중요하죠. 바로 지방의회가 행정과 시민사회 간 갈등의 조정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더 성숙한 민주사회가 되려면 지방의회의 역할에 더 많은 관심과 응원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윤영애 위원장과의 릴레이 정책대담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구시 교육청이 학교에 설치된 천장형 공기순환기 필터를 모두 교체합니다. 교체 대상은 백구십육 개 학교에 설치되어 있는 공기순환기 필터 팔천육백여 개입니다. 필터 교체 작업은 학생들의 수업에 지장이 없도록 방학 기간 중 진행될 예정입니다. 공기순환기의 필터는 미세먼지와 오염물질을 걸러주는 핵심 부품입니다. 조선 후기 화가 혜원 신윤복의 대표작 미인도가 내년부터 대구 간송미술관에서 상설 전시됩니다. 미인도는 보물급 국가유산으로 일정 기간 빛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연간 구십 일 정도의 적산조도 허용 기준을 지켜야 합니다. 대구시는 원본 훼손을 최소화하면서 관람객이 언제든 작품을 감상할 수 있도록 정밀 복제본을 제작해 원본과 교차 전시할 계획입니다. 정밀 복제본은 전통 기법을 바탕으로 원작을 변형 없이 그대로 재현한 작품으로 제작 기간은 육 개월 정도 소요됐습니다. B tv 뉴스는 뉴스 홈페이지에서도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